반갑습니다. 복현빈입니다. 자, 오늘은 동래 삼정 그린코아 포레스트 아파트 사전점검 겸 한번 둘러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같이 한번 둘러보시죠. 자, 그러면 현관부터 둘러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현관 같은 경우에는 그 바닥 그 타일 쪽하고 입구 대리석 쪽을 잘 보셔야 됩니다. 대리석은 깨진 게 있는지 없는지, 타일은 깨진 게 있는지 없는지, 뭐 줄로는 잘 메꿈이 잘 됐는지 이렇게 잘 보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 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수납 공간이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자, 왼쪽 오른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전점검을 미리 한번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디테일한 사전점검 내용을 확인하시고자 한다면 그 앞전에 제가 올려드린 명륜 힐스테이트 아파트 사전점검 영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참고해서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자, 여기는 사전점검을 했으니까 오늘은 대충 구조 위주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입구 오른쪽에 창고 수납장이 있습니다. 수납장. 자, 한번 열어볼게요. 자, 보시면 자, 오른쪽으로 이렇게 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자, 오른쪽 수납 공간입니다. 자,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자, 여기는 오른쪽 수납 공간입니다. 오른쪽 수납 공간이고 왼쪽은 신발장입니다. 신발장. 자, 신발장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발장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즘은 꽤 그 수납 공간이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요 타입은 84C 타입입니다. 35평입니다. 자, 그리고 자, 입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들어와서 자, 오른쪽으로 보시면 그 거실하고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이 있고 다시 자, 여기는 현관이고요. 자, 현관이고 왼쪽으로 보시면 안방하고 작은 방이 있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거실하고 주방 쪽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자, 여기 보시면 거실입니다. 거실. 자, 거실이고 자, 일단 이쪽으로 자, 오늘은 날씨가 좋아가지고, 예, 저 멀리, 여기는 지금 동래구입니다. 동래구인데 저 멀리 해운대 ACT, 아이파크, 제니스도 보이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저기 효성 아파트도 보이고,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 공사 현장도 보입니다. 저 끝으로 보시면 장전 래미안 아파트도 보이네요. 자, 보이고 오른쪽으로 보시면 저기 사직 롯데캐슬 아파트도 보입니다. 여튼 오늘은 미세먼지가 없어가지고 저 멀리까지 해운대까지 지금 다 보이고 있습니다. 이 집은 27층입니다. 그래서 전망이 아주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둘러봤고, 자, 여기는 거실입니다. 거실. 자, 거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거실이 꽤 넓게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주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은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 자, 보시겠습니다. 자, 주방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기역자 모양으로 생겼네요. 주방입니다. 자, 주방이고, 다시 돌아서, 자, 보시면, 자, 요 공간은 냉장고 수납장입니다. 냉장고 수납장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거실입니다. 거실. 자, 거실이고, 자, 다시, 자, 주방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됐죠? 자, 이제 주방 옆에 다용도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다용도실 보시면 이쪽에 비난 사다리도 있습니다. 비난 사다리도 있고, 자, 여기는 이제 실외기 설치하는 공간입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 보시면, 자, 이쪽은 보일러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세탁기 놓는 자리입니다. 세탁기 놓는 자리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다용도실이 생각보다 꽤 넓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거실로 돌아와서, 자, 이쪽 거실이고 여기는 주방입니다. 자, 지나가기 전에, 자, 공용 화장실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공용 화장실입니다. 자, 공용 화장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공용 화장실.
자, 무난하게 생겼어요. 예, 구조는 무난합니다. 자, 공용 화장실을 둘러봤습니다. 자, 이제 자, 복도를 지나서 첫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첫 번째 방입니다. 자, 첫 번째 방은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첫 번째 방도 보시다시피 전망은 아주 잘 나옵니다. 자, 여기는 첫 번째 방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자, 그러면 나가서 다시 두 번째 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자, 두 번째 방. 자, 두 번째 방 들어왔습니다. 뭐 첫 번째 방이나 두 번째 방이나 방 크기는 비슷비슷합니다. 자, 요 방도 전망은 잘 나옵니다. 자, 보시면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포베이 아파트입니다. 포베이 아파트. 자, 그리고 이제 자, 대망의 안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안방입니다. 자, 안방은 이렇게 생겼고, 조금 생뚱맞은 게 있는데 여기 그 안방 화장대가 기본 옵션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설치가 되어 있는데 보시다시피 색상이 조금 안 맞아요. 뭐 안 맞지만 그래도 뭐 없는 것보다 나으니까, 예, 이렇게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안방 발코니입니다. 안방 발코니. 자, 안방 발코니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빨래 건조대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 다시 돌아서 자, 안방에, 자, 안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 여기는 무슨 공간이냐고 하면은요, 안방 드레스룸입니다. 자, 한번 보실게요. 안방 드레스룸이 수납 공간이 꽤 잘 나왔더라고요. 자, 보시면, 자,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위에 보시고, 자, 밑으로, 자, 왼쪽부터, 자, 꽤 넓어요. 수납 공간이 꽤 넓습니다. 자, 오른쪽 보실게요. 자, 요렇게, 요렇게. 예, 제가 카메라에 다 안 당기는데, 자, 꽤 넓은 공간입니다. 자, 보시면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요즘은 드레스룸이 잘 되어 있어서 뭐 특별히 장롱 같은 거는 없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드레스룸을 둘러봤습니다. 드레스룸 둘러봤고, 자, 그리고 마지막 안방 욕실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방 욕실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자, 샤워 공간이 요렇게 생겼습니다.
뭐 84 타입 치고는 뭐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무난합니다. 예, 무난하게 잘 나왔습니다. 자, 여기까지 안방 화장실을 둘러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 둘러보셨고 다시 복도로 갔다가 다시 거실로 가볼까요? 자, 여기는 현관 입구, 여기는 거실입니다. 거실. 예. 이 집은 마음에 드는 게 전망이 아주 잘 나옵니다. 예. 저기 저 멀리는 해운대 ACT 제니스 아이파크까지 보이고, 그리고 저 왼쪽으로는 장전동 장전 래미안까지 보입니다. 예. 부산 시내를 한눈으로 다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미세먼지가 많았는데 이렇게 좋은 날씨가 계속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